오늘의 주제는 바른 마음 챙김의 수행법인 사념처 수행입니다. 괴로움의 원인을 없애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도성제의 실천행인 팔정도에서 바른 마음 챙김인 정념의 수행법으로 몸과 느낌과 마음과 현상에 대해 관찰하고 알아차리는 수행법으로 신, 수, 심, 법의 수행을 권하는 것이 사념처 수행입니다. 신념처는 지, 수, 화, 풍의 사대로 이루어진 우리 몸에 대해 관찰하는 것입니다. 몸 안의 뼈나 살은 땅의 성질을 가진 지대, 피나 눈물 같은 체액은 물의 성분인 수대, 따뜻한 체온의 온기는 화대, 움직이게 하는 활동성은 풍대로 우리 몸은 지, 수, 화, 풍의 사대로 이루어졌다고 보는 것이 불교의 시각입니다. 신념처 수행은 기본적으로는 몸의 더러움에 대해 관찰하며 우리 몸이 가진 본성과 주요 역할 등에 대해 관찰하는 것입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사실 사대로 이루어진 우리의 몸은 살아가는 동안 생기는 온갖 병과 상처의 번식처일 뿐입니다. 좋은 음식 먹고 예쁜 옷 입고 비싼 집에 살면서 고급차를 타도 몸과 마음의 고통은 수시로 찾아옵니다. 어느 것에도 만족할 수 없는 탐욕이 지향하는 것을 채워가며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그런 삶에서 우리 신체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잘 관찰하고 호흡에 집중하며 편안하게 유지해 나가는 수행이 신념처 수행입니다. 수념처는 우리는 대상에 따라 좋고 싫은 느낌을 만들어내고 온갖 감정에 휩싸여 번뇌를 키우고 갈등을 일으키는 감정의 집착을 관찰하는 수행입니다. 괴로움의 느낌, 즐거움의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해 느껴지는 대로 관찰하는 수행을 말합니다. 금세 사라질 무상한 느낌뿐 아니라 고통스러운 결말을 만들어내는 감정의 씨앗까지 관찰함으로써 집착을 키우지 않는 것입니다. 수념처는 느낌과 감정이 곧 자신이라 생각하고 자기 것이라 고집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수행법입니다.
심념처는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을 통해 순간 일어나는 갈애의 집착을 알아 멈추게 우선 멈춤의 상태로 만드는 수행입니다. 마음은 과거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관찰할 수 없습니다. 다양한 환경 조건들에 의해 마음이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매 순간순간을 알아차릴 뿐입니다. 그 순간의 집착을 인지하여 멈추게 하는 수행입니다. 법념처 수행은 우리를 괴롭히는 마음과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의 무상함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신수, 심법의 사념처 수행은 결국 세상을 이루고 있는 수많은 사물과 현상을 대할 때 매 순간 그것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생멸의 이치를 끊임없이 통찰하는 수행을 말합니다. 불교의 수행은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을 계속 주시해서 관찰하고 집중함으로써 번뇌의 망상에서 벗어나려는 것입니다. 수행법을 통해 사물의 실상을 꿰뚫어보는 고침, 멸도, 사성제의 진리를 알고 열반을 성취하는 것이 수행의 최종 목표입니다.